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은 음, 윤석열대통령이 누군가 그 종합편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반적으로 앞일을 예측하는 사람들을 어, 성경에서는 음, 선지자, 어, 예언자라고 하고, 그 나머지 분들은 음, 보통 선각자 어, 또는 선견지명이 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떤 한 사람의 철학을 알려면은 적어도 그 사람이 한 말 또는 그 자기 견해를 밝힌 어떤 지론을 보면은 그가 어떤 사람인가를 어렴풋이 가늠하지, 가늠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예, 나는 현 제이십 대 대한민국 윤석열대통령을 알기 위해서 나름대로 검찰총장 취임사, 그리고 해가 바뀌면 검찰 가족에게 보내는 신년사, 그리고 짧은 토막연설, 그리고 기자회견문을 꼼꼼히 보면서 예, 감히 자신있게 윤석열대통령에 대한 태극 에프엠 유튜브 생방송을 삼 회에 걸쳐서 한 바가 있습니다. 그 삼 회차가 지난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이일 했는데, 마침 칠월 삼일 중앙일보에서 윤석열대통령은 공직의 판을 바꾼다는 보도가 있어 어, 다행이란 생각이 들어서 그 삼 회의 방송을 적으면서 어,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구독자 여러분에게 시간 나시는 대로 보시고 서시, 서슴없는 조언을 부탁드리려고 방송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일 편은 윤석열이 누군지 아직도 모르나 윤석열은 대한민국 판을 바꾼다. 알겠습니까? 이천이십삼 년 이월 육일 방송을 했습니다. 참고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는 아직도 윤석열이 누군지 모르나 이 멍텅구리들아 대한민국을 판을 바꾼다. 이천이십삼 년 유월 구일에 방송을 했습니다. 어, 세 번째는 유튜브 방송, 세 번째 유튜브 방송의 제목입니다. 어, 세 번째 유튜브 방송 윤석열이 누군, 누구인가? 대한민국 판을 바꾸고 있다. 이게 칠월 이일 날 방송을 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러고 나서 어, 어, 칠월 삼일 날, 예, 그립 장악력 더 갖고 가라. 그 정도가 아니다. 아예 판을 바꾸시더라. 판을 바꾸라. 아, 중앙일보에서 칠월 삼일 날 이렇게, 예, 보도를 했습니다. 예, 많은 분들께서 자랑한다고, 어, 오해가 없으시기를 바랍니다. 유튜버가 살아야 나라가 산다. 태극 에프엠 유튜브 생방송, 어, 태극 김용선이 윤석열 대통령은 누구인가 종합편 방송을 보내드렸습니다. 공감되시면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해 주시고 이웃분들에게도 많이 전해 주시기를 당부드리면서 방송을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